안녕하세요. 단테라입니다. 제가 내맡김 실험을 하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지금 한 달이 조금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차 내맡김 보고서를 어, 쓰려고 합니다. 배우 일로 생활비를 충당할 수 없는 그런 현실 속에서도 이제 있는 돈을 뺐으면서 서울에 계속 지금까지 이제 버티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지난 십 년 동안 뭐 알만한 감독님의 영화나 드라마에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조차 한 번도 없었고, 뭐 와봐야 단역 정도, 그것도 아주 가끔이고, 그래서 아, 정말 내가 아무리 사랑하고 아무리 원해도 이 길이 내 길이 아닐 수 있겠다, 내 길은 다른 길일 수 있겠다는 가능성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가슴이 아팠지만 <laughs> 그 내려놓는 과정이 정말 어려웠지만 정말 살아서 죽는 그런 기분으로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드디어 그 집착을 내려놓았고, 지금은 정말로 이제 생활비가 다다음 달 생활비까지 없으면 정말 서울을 난 떠나겠다, 그냥 이제 그런 결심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내고 있었는데 뭐 숏폼 드라마 촬영을 하게 되고 공중파 뭐 예능을 하나 촬영을 하게 되면서 시월 달 그리고 십일월 달까지는 아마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요번 달에도 다다음 달 생활비를 벌 수 있으면 이제 제가 말을 안 하겠지만 만약에 안 들어오면 이제 얘기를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제가 아침 집주인 아주머니한테 방을 뺀다고 말씀을 드려도 삼 개월 후에나 이제 방을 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새로운 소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제가 원래 참여연대 느티나무 아카데미에서 이제 명상 강의, 생각을 다스리는 명상 강의를, 어, 시범 강의로 하고 후기가 좋아서 정규 강의로 편성이 됐었어요. 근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이제 취소가 되는 바람에 못했었거든요. 근데 문득 거기 연락해봐 라는 내면의 안내가 <laughs> 아이디어 형태로 떠올라가지고, 어, 연락을 드렸고, 그래서 어, 가을 강좌, 지금 이제 가을 강좌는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 연락을 좀 늦게 주셨네요 하시면서 겨울 강좌 때 제 강의를 다시 열기로 했습니다. 이건 더 많은 강의를 하고 싶어하는 저에게 굉장히 고무적이고 기쁜 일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제 에고가 어, 아, 싫어, 나 그거 안 해! 라고 발악을 하는 거를 제가 들었고, 그래서 지원해야겠다고 생각한 건데요. 음, 제가 아는 지인분 중에 어떤 분께서 이렇게 영화 모임이 있는 자리에서 본인이 어떤 그 구청에 일 년 반짜리 계약직 일자리에 지원을 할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에게도 그 일을 권하셨는데, 제 에고가 난리를 쳤죠. 뭐 네가 그, 그런 일 하면서 서울에 계속 있을 이유가 뭐가 있어. 차라리 그냥 서울을 떠나라 이러면서 막 싫어하는, 네, 그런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원래는 그렇죠. 차라리 서울을 떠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서울을 떠나게 된다면 어, 더 열심히 이제 유튜브를 만들고 좀 글을 좀 집중해서 쓸 세-, 계획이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계획과 전혀 이건 맞지 않는 일이고 제가 하고 싶은 일도 전혀 아니고 전혀 엉뚱한 일이지만, 그러나 음, 마치 그 마이클 싱어가 그 같이 어, 명상을 해도 되겠냐는 그 여성분의 처음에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싫어 싫어 하고 에고가 난리쳐서 <laughs> 그 수긍했다는 그 일처럼, 그리고 어, 대학에서 강의를 하라고 했을 때 아, 너무 싫었다는 그 얘기처럼 저도 저의 삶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 같고 아무 관심도 흥미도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어, 지인이 저에게 권해준 일이기도 하고 또 어, 어떻게 앞으로 그 일이 연결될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그 일에 지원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뭐 학교 그 강사 일처럼 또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새로운 뉴스는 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누군가는 삼 개월 생활비조차 없는 그 생활이 어떻게 견디냐, 너무 힘들지 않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죠. 네. 가난은 부끄러운 것은 아니지만 더더군다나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림을 그리던 뭐 사진을 찍던 연기를 하던 예술을 지향하는 사람이, 예술가가 가난하다는 거는 뭐 부끄러운 일은 아니지만 상당히 불편하고 불안하고 힘든 일이 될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발목하고 어깨 인대와 근육을 좀 다쳐가지고 재활 운동이라든지 이런 좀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인데 이제 그런 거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들 같은 게 좀 불편하고 불안하고 삶을 좀 힘들게 만드는 이제 그런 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거주지가 불안정한 것에서 오는 그 불안함이 주는 스트레스 자체는 음, 굉장히 줄었습니다. 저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삼 개월 후에 내가 어느 집에 살고 있을지 모른다. 서울에 있을지 지방에서 살고 있을지 알 수 없다는 그 불안감이 너무 극심해서 막 두 달 넘게 하혈을 하고 수술을 두 번이나 하고 막 그랬던 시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상황은 지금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은 제가 하혈을 하고 있지 않거든요. 지금 저의 생리 주기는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제 몸이 느끼는 스트레스나 불안이 그때보다는 훨씬 줄었다고 볼 수 있겠죠. 저는 이게 저의 어떤 영적인 성장의 어떤 증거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음, 사실 저의 목표는 이번 생의 가장 큰 목표는 영적인 성장이거든요. 완전한 깨달음을 얻고 싶은, <laughs> 그래서 모든 인간적인 에고를 다 그냥 녹여내고 싶은 게 저의 이제 사실은 제일 큰 이번 생의 꿈이기 때문에, 음, 외부적인 상황이 어떻게 펼쳐져도 좀 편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외부적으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불안하고 외롭고 힘든 그런 상황은 똑같지만, 어, 제가 겪는 스트레스가 훨씬 줄었다는 것은 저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영성 책에서 발견한 구절을 제가 여러분께 오늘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운명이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남성분들을 심리상담을 좀 해보면 남성분들은 열의 아홉 분은 운명이라는 걸 믿지 않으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심지어 뭐 멘토가 누구냐 물어보면 그런 것도 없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이 가부장적인 세상에서 남성성이라는 신화가 있잖아요. 그런, 그런 것에 남자분들은 이제 영향을 받다 보니까 누군가를 따라 한다거나 뭔가 내 힘이 아닌 어떤 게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를 남성성이 다치는 걸로 무의식적으로 느끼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저는 운명이라는 게 있다고 믿습니다. 물론 그 운명이라는 것이 내가 바꿀 여지가 눈곱만큼도 없다, 이건 아니에요. 그러나 저는 운명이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지금 제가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 이렇게 불교에서 말한 체념을 할 수밖에 없고 나의 작은 에고를 완전히 내려놓고 그냥 어, 당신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그야말로 불교적인 의미에서의 체념을 하게 된 것이 이렇게 그냥 순복을, 예, 신에게 순복을 하게 된 것이 저의 정해진 시나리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시나리오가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 제가 겪었던 현실적인 불안과 외로움과 뭐 고통 이런 것들은 사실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지금도 그런 건 힘들지만, 그러나 그 힘든, 힘듦들이 아니었다면 저의 에고가 어, 절대 지금처럼 이렇게 항복을 하지 않았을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모든 저의 삶의 고통에도 결핍에도 불안에도 외로움에도 지금은 감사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지금은 서울을 떠나는 것에 대해서도 별로 거부감은 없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오히려 저에게 일거리를 늘어나게 하거나 뭐 <laughs> 좋은 일을 불러오게 할지는 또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까지는 제가 알 수 없는 부분이고, 어쨌든 저는 지금 제 마음은 운명 앞에 굉장히 어, 복종하고 있고 순복하고 있고 항복한 상태로 그냥 내맡긴, 정말 백 퍼센트 내맡긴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에서 운명에 관련한 구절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걸 읽어드리는 것으로 저의 한 달째 내맡김 실험을 네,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너를 이롭게 하는 것만을 유일한 목적으로 삼는 이에 의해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일어나는 모든 일과 모든 사건들이 자비롭게 계획되었다는 것을 네가 알기만 한다면 그 무엇인들 받아들이지 못하겠는가? 너를 이롭게 하는 것만을 유일한 목적으로 삼는 이에 의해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일어나는 모든 일과 모든 사건들이 자비롭게 계획되었다는 것을 네가 알기만 한다면 그 무엇인들 받아들이지 못하겠는가? 아, 지금 이 순간 아마 혼자 울고 계시거나 마음의 상실을 경험하시거나 고통스러워하시거나 외로워하시거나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께 오늘 이 문구를 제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를 이롭게 하는 것, 우리를 가장 정말 이롭게 하는 것만을 유일한 목적으로 삼는 그런 굉장한 어마어마한 그리고 유일한 사실은 힘 있는 존재에 의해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일어나는 모든 일과 모든 사건들이 가능한 가장 자비로운 방식으로 계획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만 한다면 우리 삶에서 벌어지는 그 무엇인들 우리가 저항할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 음, 저는 신을 믿습니다. 그 신은 뭐 기독교나 카톨릭이나 그런 곳에서 말하는 신은 아닌데, 제가 믿는 신은 유일한 실재이고 그리고 오로지 사랑이신 그런 존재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신의 일부인 것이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오로지 사랑밖에 없는 그 존재가 우리를 위해서 네, 모든 것을 계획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나에게 벌어질 수 있는 최선의 시나리오라는 것. 저는 그것을 백 퍼센트 믿습니다. 그러니 혹여나 지금 우리가 울고 있더라도 그 눈물이 반드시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를 깨어나게 할 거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혹여 고통이 찾아와도 외로움이 찾아와도 어, 여러분, 우리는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존재라는 거 잊지 마세요.